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되게 오랜만에 연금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현재 국민연금이 개 쭌댔거든. <laughs> 그래서 왜 쭌댔냐면, 이거 내가 그 가족여행 갔다가 오면서 기사로 본 건데, 국민연금의 지출이 사상 첫 사십조 원을 돌파했다 하더라고. 여기 말한 사십조 원은 연 사십조라는 거야. 그래서 연금을 받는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보니까 이게 일 년에 사십조를 처음 돌파했다는 거지. 그래서 현재 개혁이 굉장히 시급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왔거든. 그래서 국민연금 연금, 아, 잠깐만, <laughs> 발음이 안 돼. 국민연금공단 사월 기준 국민연금 통계를 보니까 이 년 만에 총 지출 규모가 십조가 늘어난 거야. 이 년 전에는 삼십조였는데 이게 이 년 만에 사십조로 늘어난 거죠. 그래서 현재 연금 개혁 미룰 수 없는 시급한 과제다, 이렇게 뉴스가 떴는데, 어, 그 대한민국 아마겟돈 이야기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첫 번째 실업급여 지금 이미 박살났죠? 이미 박살났고, 그 다음에 뭐가 박살난다? 건강보험 같은 거 박살난다. 그리고 치안도 박살나고, 마지막에 국민연금이다라고 했는데, 그 마지막에 있는 국민연금의 고갈이 눈에 보이는 기사가 이제 나타나게 된 뭐 그런 이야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요게 일단은 좀 자세하게 들어가 보면요. 어, 지난 팔 일이니까, 팔 일이니까 뭐 바로 이슈 얼마 되지도 않았네, 그지? 국민연금공단 사월 기준이에요. 국민연금 통계에 따르면 급여별로 지급된 금액의 총액, 소급자 소급 금액은 십삼조 구천칠백십오억 원, 그리고 이를 연 단위로 환산해서 단손으로 환산해 보니까 사십일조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령인구의 증가로 인해 갖고 최근 이십 년간 소급 금액을 보면 이천사 년만 해도 이게 일 년에 이조가 나갔대. 이조 구천백억, 그러니까 삼조 정도가 나갔대, 이천사 년에. 근데 <laughs> 이천이십삼 년, 삼 년에, 그러니까 이천사 년에 거의 삼조가 나왔던 게 지금, <laughs> 지금 거의 열세 배가 증가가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상황까지 왔다는 게 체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만에 지출 규모가 십조가 넘어간 그런 상태라는 거지. 그래서 일단은 지금 당장 봤을 때 세계 최고 수준의 고령화 속도를 보이고 있잖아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가 최, 세계 최고령과 그리고 저출산, 이게 말 그대로 죽음의 땅이지, 동시에 오고 있는데, 연-, 현재 연금 가입자와 수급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현재 육백칠십구만 명으로 이제 칠백만 명에 육박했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더 무서운 게 <laughs> 올해 칠백삼십오만 명이라고 하네. 이게 올해, 올해 봤을 때는, 올해는 칠백삼십오만 명인데 이천이십팔 년에 구백삼십사만 명까지 늘어나게 된다는 거야. 전 국민의 거의 이십 퍼센트가 연금을 받게 되는 그런 시기까지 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반면에 같은 기간에 연금을 가입한 사람은 이천이백만에서 이천이백오만에서 이천백사십일만으로 <laughs> 오히려 줄어드는 거지. 그래서 이제는 와, 엿됐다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체감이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대한 디씨의 반응은 어떤 반응이냐면, 어떤 반응이냐면 이거야. 틀딱 새끼들 어떻게 싹 다 안 뒤지냐. <laughs> 빨리 뒤지면 이게 문제가 없어, 사실. 빨리 뒤지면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제일 늦게 뒤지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대중이 햄이 똥 하나하나가 굵직하다 이러고, 내 돈, 내 돈 내놔라 노인 죽이기 전에 그런 거. 노인들을 잡아다가 배틀로얄을 <laughs> 시켜야 된다. 세금을 납부하거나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개혁은 절대로 안 된다. 어, 어, 줏도 없는 이십 대 삼십 대를 쥐어짜게로 될 거다. 그리고 대중이 형을 부관 참시해야 되는데 이 얘기가 많이 나온 건데, 근데 왜 여기 김대중 대통령 욕이 제일 많이 나왔냐면 국민연금 의무가입이 김대중 대통령 때 됐다고 하더라고. 난 근데 찾아봤는데 의무가입이 언제 된지는 정확히 모르, 모르겠고, 내가 알기로 구십팔 년 그때쯤 이게 연금 시험에 나와요. 이게 실제로 내, 난 그 퇴직연금이랑 시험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내 그때 기억에는 구십팔 년 그때 전후로 됐던 것 같은데 아이엠에프 때는 김영삼 때 아니었나? <laughs> 그래서 그때 줬는데 하여튼, 하여튼 뭐 이, 요 디씨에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어, 틀딱 새끼들을 곡사포로 공개 처형해라. 어, 내 돈 내놔 이 발시련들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낙관의 엔딩, 노인들의 인권을 위해 연금 지급액 칠십 퍼센트 인상 뭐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고려상, 고려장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부터 나중에 이공삼공은 연금 못 받겠네라는데 어차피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있었는데, 우선은 이 연금에 대해서 내가 조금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많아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하, 이게 지금 현재 국민연금은 여러분들 제가 얘기하면 다들 깜짝깜짝 놀랐는데 저는 운용을 잘한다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국민연금은 운용을 잘한다라고 얘기하면 무슨 운용을 잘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운용을 잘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수익률이 십삼 퍼센트가 났어요. 연금이. 국민연금 담화가 거의 천, 천조대거든요. 엄청 다 이렇게 큰 연금이 많이 없어. 뭐 미국 같은 이런 사공일케이 이런 걸 제외하고는. 근데 요거서 여기서 십삼 퍼센트를 내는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이 낸 거거든. 근데 매년 이렇게 내면 연금이 고갈이 안 되겠지. 매년 이렇게 십삼 퍼센트씩 복리로 흘러가면 연금은 되겠죠. 근데 그런 일이 그렇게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현재 연금의 순자산을 보니까 국민연금의 순자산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천삼십오 조라는 거야. 근데 이걸 단순 계산해봐. 올해 사십 조가 나갔지, 여기서. <laughs> 그치?
<laughs> 점점 늘어나서 일 년에, 야, 이거 진짜 금방 없어져. 이거 진, 진짜 금방 없어지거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난 참 안타까운 게 국민연금은 맨 처음에 설계부터가 잘못됐다라고 내가 얘기를 많이 하잖아. 설계부터. 그래서 이 당시에 사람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오래 살지를 생각을 하지 못했어. 그래서 연금 중에서도 생보사 연금이 좀 잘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생명보험은 죽을 때까지 연금이 나오거든. 근데 보통 생보사의 그 연금을 제외하고는 보통 본인이 낸 금액 그대로 귀속이 되게 돼 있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넣는 뭐 연금 펀, 뭐 연금 펀드라던가 이런 거 여러분들 죽든 말든 신경도 안 씁니다. 그냥 가입한 기간 내내 여러분 수익률에 의해 갖고 다, 다 돌려주거든. 연금을 이런 식으로 개량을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 애초에. 애초에 아무런 문제가 없단 말이야. 이걸 그렇게 한 데가 어디냐면 미국의 사공일 케이가 그래. 미국 사공일 케이는 일단 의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근데 그 계좌 납입을 자기가 조율, 조율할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어느 정도 넣으면 또 회사에도 같이 넣어줘. 우리나라 국민연금이랑 좀 비슷한 부분이 있긴 있는데 문제는 개인 계좌처럼 자기가 고를 수 있어. 뭐 어떻게 들어가냐, 어떻게 들어가냐. 그래서 보통 미국은 전체 거래의 절반 정도가 이티에프로 거래가 되거든. 그래서 뭐 사공일 케이 투자자 중에서도 고를 때도 뭐 인덱스다 뭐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전문가들이 상담을 해준단 말이야. 나름 몇 개 중에서. 그러면 이제 거기서 골라갖고 자기 계좌에 자기가 귀속이 돼. 자기가 넣은 것만큼 개별적으로 되는 거야. 우리가 개인연금, 내가 개인연금 많이 팔잖아. 똑같이 되는 건데, 근데 국민연금은 그게 아니야. 국민연금은 전체 운영에서 나눠주는 시스템이거든. 사람들이 오래 살면 <laughs> 계속 나눠줘야 돼. 계속 나눠줘야 돼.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려고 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냥 돈 주는 거 칼질하면 돼. 어르신들 칼질하면 되는 건데, 문제는 이거는 내가 보기에 뭐 여당 야당 욕할 게 아니라 정치인들 전부 다 똑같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난 유일하게 말했던 사람이 난 안철수밖에 기억을 못하겠어. 그냥, 그냥 뭐 얘기하면 표 날라가니까 절대로 얘기 안 하는 거야. 대한민국이 항상 그런 식이야. 터지든 곪아 터지든 신경도 안 씁니다. 아주 개 쓰레기들이라니까 진짜. <laughs> 그래서 내가 보기엔 이게 과연 어떻게 끝날까라고 했을 때 대한민국다운 결말이라면 그런 거지. 나중에 이대로 쭉 가. 그러다 연금이 모자라. 그럼 어떻게 돼? 나라가 채권을 찍어서 주겠지, 그지? <laughs> 채권을 겁나 찍어갖고 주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원화 가치는 쓰레기가 돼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막 지금 막 그런 거 막 보면 얼마 나온다, 막 국민연금 지금 이렇게 넣으면 나중에 뭐 이제 오십만 원 나온다, 육십만 원 나온다 그러잖아. 그러면 지금 막 십삼만 원 이렇게 넣었는데 나중에 돈이 막 풀려갖고 똑같이 육십만 원을 받았어. 우리가 생각한 그 육십만 원이 아니야. 그 당시에 십사만 원보다 맥도날드 햄버거를 더 못 사먹는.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보기에 충분히 헬조선다운 그런 엔딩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런 생각까지 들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한테 그 해외에 달러 계좌 내가 넣으라고 얘기하는 게, 달러 자산 편입하라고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야. 그게 달러 자산이 있으면 원화가 이렇게 막 가치가 올라가잖아. 그러면 그 가치 그대로 바꿔갖고 맥도날드 햄버거 많이 사 먹을 수 있거든, 그게. <laughs> 그래가지고 아마 요렇게 되면 안 되지만, 근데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흘러간 방향을 보게 되면 얼마나 사악해, 정치인들이. 그지? 그냥 표 하나만 되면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옛날에는 그나마 뭐 서로 방법론이 다른 거지, 그래도 나라의 미래를 걱정한다는 그런 게 있었다고 하면 지금은 그런 거 없어. 그냥 권력만 차지하면 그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이제 표만 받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나보고 맨날 자유 혐오하지 말라고 하는데, 야이씨, 자유 혐오는 저 위에 애들이 더 훨씬, 훨씬 더 조장하는 거 아니냐. 그지? 그래갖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앞으로 이게 개혁이 어떻게 될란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빨리, 근데 이거는 개혁해도 답이 그거밖에 없어. 어르신들 돈 받아간 거 커트해야 돼. 이거밖에 답이 없다니까. 그렇다고 이거를, 뭐, 이걸 국민연금을 이걸 개혁을 어떤 식으로, 아까 말한 것처럼 개별 계좌로 개혁한 나라도 있긴 있거든. 있긴 있는데, 대한민국에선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 아마 일본식으로 될 확률이 가장 높지 않을까? 그나마 이제 일본식은 이제 전부 다 통합해서 관리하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칼질하면서 조금 더 좋게 좋게 바꾸려고 하겠는데, 근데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줬던 대한민국의 그런 뭔가 정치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래봤자 별로 나아지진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보여지네요. 그래서 여튼간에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좀 현실적으로 괴로워도 고름도 짜내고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을 뽑아줘야지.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런 사람들이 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뽑아줍니다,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들이 안 뽑아준다니까. 그냥 한 달 정도 죽어라! 이러면, 와, 안 뽑아줘! 야, 이렇게 되니까. <laughs> 결국엔 정치가 삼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여튼간에 뭐 좀 안타까워가지고 이 얘기를 한번 해봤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항상 말하지만 달러 자산 많이 마련하십시오. 알았죠? 달러 자산, 그나마 달러가 예전 같진 않다 해도 그래도 대한민국 원화보다는 <laughs> 좋으니까 노후 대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어 뭐 연금 관련돼 가지고 뭐 내가 좀 담아 근데 좀 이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앙.